예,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삼십 대 중반에 음, 한국에서 사업을 해서 마침 돈이 조금 여유가 돼서 음, 돈을, 돈, 돈을 조금 벌어서 음, 그냥 이전에 이제 몇 번 둘러보고 음, 이 돈을 벌이면서 쫓기는 이런 삶에 좀 지쳐가지고 계속 일하고 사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예, 돈을 벌지 않고 그냥 소나 말, 양 키우면서 예, 그렇게 살 수 있는 삶을 뭐 누구나 동경하겠지만 그런 기회가 돼가지고 한국 생활을 완전히 정산하고 예, 중앙아시아에 예, 좀 오진데 어, 뭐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이렇게 이제 예, 여행을 다니면서 한 삼 년 가까이 거기서 이제 젊었을 때 예, 완전 이주를 해서 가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어, 어, 그 나라들 중에 다 비슷한 공통점이 있는데, 음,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티비에서 이렇게 이제 여행을 하면서 잠깐 잠깐 찍는 그거는 뭐 경치나 이런 거 뭐 삶은 잠깐 보여주지만 실제로 거기서 관광을 하는 거하고나 여행을 하거나 관광을 하는 것과 실제 거기서 사는 삶은 네, 살아보면 어, 완전히 현실이 다르다는 걸 제가 느꼈는데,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티비나 이런 데서 나오지 않는 뭐 다음에 여행을 가시거나 또 소득이 비슷한 그런 우리보다는 좀 못 살지만 예, 그런 데 가서 또 은퇴해서 사시려는 분들, 또 혹시 무역을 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 티비에서 나오지 않는 그 실제 살, 살아본 이야기를 예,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중앙아시아는 전체적으로 어, 보면 일단 큰 이 분기점이 되는 게 뭐냐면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예, 소련 연방이 옛날에는 있었죠. 예, 고르바초프 대통령이었는데 구십일 년에 그 소련 연방을 하루아침에 갑자기 해체시켜 버립니다. 예, 소련, 그 당시 소련 연방에는 예, 동유럽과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이런 나라들이 전부 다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하루아침에 이렇게 미리 그 나라에 통보해주고, 물론 그 뭐 각 나라의 뭐 대통령이나 상위 클래스는 알고 있었겠지만 일반 서민들은 전혀 몰란 거죠.
그래서 하루아침에 이렇게 탁 그 연방을 해체시켜 버리다 보니까 중앙아시아 전체적으로 공통된 점이 뭐냐면, 어, 이제 만약에 내 돈이 예금이 은행에 있으면 이제 다 휴지 조각이 되어버리는 거죠. 예. 그리고 직장을 다니는 뭐 농장, 협동 농장 이런 직장도 공장이 다 폐쇄돼 버리니까 직장 농, 직장도 다 잃게 돼 버립니다. 하루아침에. 그 당시에 이제 이야기를 제가 들어봤는데, 어, 뭐 정신병 걸려서 막 미쳐서 죽는 사람도 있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완전히 그 중앙아시아 그 당시 사회가 예, 완전히 발칵 뒤집어진 거죠. 예. 우리나라 뭐 아이엠에프 이런 거하고는 상상이 안 될 정도로 예, 완전히 삶 자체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급변해서 되다 보니까 예, 그 소련 연방이 해체되기 전에 삶과 그 이후의 사회주의 삶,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각 나라들이 독립을 합니다. 예, 자국 언어를 쓰고, 그 당시에는 공용어로 러시아를 썼지만 언어도 자국, 자국 언어를 쓰고, 예, 중앙아시아 전체의 공통적인 큰 불행 역사적 사건이 소련 연방의 해체다. 그들의 삶이 완전히 달라져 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 전 세대와 그 이후 세대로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애들이나 요즘 학교 다니는 애들은 러시아어를 잘 못해요. 옛날 사람들은 다 잘하지만. 그래서 음, 민족 구성이 보면 음, 아주 다양한 민족들이 많습니다. 뭐, 카자흐, 키르기스, 우즈벡 전통 민족뿐만 아니라 러시아, 그 러시아 연방이었으니까, 예. 또 유럽 쪽에 있는 사람들 일부도 있고, 그 다음에 음, 이란 이런 이런 또 계통도 있고, 또 중국 이쪽 티벳 이런 혈통도 있고 해서 정말 인종 그 집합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인도 많죠. 예. 그쪽 우즈벡 쪽이 이민도 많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쪽에 이주를 하게 된 이유는 어, 일단 물가가 우리보다 쌌으니까 그게 가장 크고, 예, 저는 이제 키르기스탄 정말 오지에 사, 살게 됐는데, 어, 일단 가려면 카자흐스탄 또는 우즈베키스탄을 거쳐서 갑니다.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에도 이제 옛날에는 집도 있고 이렇게 됐는데, 우즈베키스탄 같으면 좀 한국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보면 굉장히 많이 타요. 음, 거기 삼성, 그 다음에 옛날 엘지, 그 다음에 대우 자동차라는 게 우리나라에 있었는데 그 공장이 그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예, 한국 현지 그 공장에 근무하는 주재원도 많이 가고 뭐 반 정도가 한국 사람이에요. 생각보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깜짝 놀랐고, 음, 그리고 한국 그 핸드폰 때문에 한국 문화에 익숙하고, 그다음 대우 자동차 공장이 있기 때문에 옛날 우리 대우 자동차들이 그 당시에 이제 예, 생산을 우즈베키스탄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 삼성 이게 유명하다 보니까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친숙한 이미지를 갖고 있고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다가 제가 딱 가보고 이제 공항에 내렸을 때 놀랐던 게 처음에 음, 한류가 그때 대장금 이영애 사진이 막 길에 공항에서 시내로 가면 쫙 다 걸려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놀랬고, 이제 엘지 삼성 깃발들이 또 쫙 이렇게 걸려 있더라고요. 아, 이거 참, 네, 뜻밖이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음, 그 일단 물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음, 어, 제, 제가 옛날에 타슈켄트에 거기 집을 아파트, 우리나라 같으면 서울 종로에 있는 건데 아파트인데 뭐 허름한 거지만 러시아 때 한 이십 평 안 되는 거, 그 당시에는 한 오백만 원 했습니다. 오백만 원이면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었는데 작은 거. 음, 한 오, 육 년 전에는 거의 열 배 넘게 뛰었고, 이제 지금 새로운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고 해서 이제 거기도 음, 뭐 자본주의 물결이 많이 들어와서 네, 땅값이 오르다 보니까 어, 지금 내가 제가 한 오, 육 년 전에 들었을 때 오천만 원 이상, 예, 지금 그런 아파트들이, 그리고 매덕 때는 아마 오, 육십 평짜리는 매덕하고 이렇게 타슈켄트 시내는 물론, 예, 그 사람들은 근데 아파트를 선호 안 합니다. 이제 요즘에 여자들이나 우리나라 옛날처럼 아파트를 편하니까 사지만 일단 집 없는 사람들이 없죠. 다 그 러시아 연방 해체되면서 토지를 다 분할해 줍니다. 그래서 일단 거지도 집이 다 있고, 예, 집 없는 사람이 없어요. 거지도 보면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이고 돈이 많아요. 음. 아, 부러운 거는 이제 그 광활한 토지의 초원에, 예, 그 다 집들이 넓고, 예, 뭐 안에 나무 뭐 이런 걸 다 키우기 때문에 아파트를 굳이 들어가서 살 이유가 없죠. 예. 그러니까 옛날 뭐 러시아 때 노동자들 숙소로 쓰이던 게 아파트니까.
어쨌든 어, 그 당시에 비해서 그 당시에는 물가가 그렇게 쌌고, 그리고 음식값은 지금도 쌉니다. 제가 그때 샤실릭이라 그래가지고 러시아 그 꼬지 같은 게 아주 많은 주식인데 양고기, 소고기가 그게 뭐 이렇게 천 원이 안 했어요. 소고기가 막 이따만하게 이렇게 있는데 식당에 가서 먹으면 한 오백 원 이렇게밖에 안 했어요, 그 당시에. 지금 올라도 얼마 안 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중앙아시아 갔다 왔으니까 음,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물가가 싸고 생활비가 이제 적게 들고 주택도 집도 한 이만 달러면 좋은 거 살 수 있고 뭐 이러니까 땅이 넓어 몇백 평 되는 걸. 그래서 이제 제가 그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어, 그 우즈베키스탄은 또 재밌는 게, 음, 지금은 고속전철이 나해져 있는데 그 당시에는 뭐 제가 이제 간 데는 타슈켄트가 수도인데, 수도에서 이렇게 이제 부산 정도 되죠. 우리나라 뭐 같은 지리산 뭐 이 정도에 있는 다른 또 키르기스탄 국경을 육로로 이렇게 건너갑니다. 그 이렇게 쭉 가보면 재밌는 게, 음, 길에 이렇게 휘발유를 팔아요. 네, 애들이 뭐 그런 풍경 아주 일상적이고 과일 같은 거. 아, 이 날씨가 아주 재밌는 게, 음, 우리나라보다 기온은 높습니다. 근데 사, 바다가 주위에 없다 보니까 삼십팔 도, 사십 도 돼도 그늘에 가서 바람만 불면 시원해. 우리나라처럼 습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걔네들은 집을 지을 때 흙으로 벽을 아주 두껍게 짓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만 들어가면 아무리 더워도 시원해, 시원하, 시원해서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가보면 기름도 길에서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같은 참외 같은 게 수박보다 큰데 이만합니다. 그것도 한 오백 원밖에 안 해요. 정말 당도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땅콩 이런 거 중앙아시아 가면 견과류도 정말 달고 가격이 너무 싸고, 과일 특히 이제 소, 양 이런 걸 많이 키우니까 우유, 유제품들, 치즈, 치즈 정말 많이 먹는데 뭐 거의 공짜나 다름없어요. 네. 치즈 이런 것들. 지금 가도 어, 키르기스탄에서 치즈 뭐 우리 같으면 이런 거 한 칠, 팔천 원 하죠. 예, 그, 거기서는 한 오백 원 이렇게밖에 안 합니다. 몇, 천 원 안 합니다. 음. 몇백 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치즈가. 지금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예, 그 당시 십몇 년 전에는 훨씬 더 쌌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이 없어도, 예, 뭐, 뭐 이렇게 살 수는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어, 이제 그 중앙아시아 전체에 재밌는 게 뭐냐면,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련 연방이 해체되고 나서 직장이 다 없어지고 공장이 문을 닫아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어, 이 생필품을 전부 다 중국에서 수입을 해야 됩니다. 그 이제 중국 그 서쪽 위구르, 신장 위구르 그쪽에서 음, 천산산맥이라고 히말라야 산맥, 뭐 오천, 칠천 이렇게 산맥이 있는데, 그 한겨울에도 중국, 중국 애들이 예, 어, 그 완전히 군용 트럭 같은 옛날 트럭에다가 짐을 가득 싣고 끊임없이 넘어옵니다. 목숨을 걸고. 예, 이제 그 중국에서 넘어오면 딱 키르기스탄으로 와요. 그래서 생필품들을 키르기스탄에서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타지키스탄, 이렇게 아프가니스탄 전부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게 무역의 중심지가 어찌 보면 키르기스탄입니다. 음. 어, 공장들이 다 스톱된 거예요. 왜 공장이 스톱됐냐? 어, 그러면 가동 다시 하면 되지 않냐? 저도 그렇게 물어봤는데 재밌는 게 안타까운 거죠. 어, 옛날 소련 연방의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 음, 자동차를 하나 만들면 이렇습니다. 엔진은 러시아에서 만들고, 뭐 그다음에 쇠가 많이 나면 강판 같은 거는 블라디보스톡에서 만들고, 또 고무가 많이 나, 만약에 카자흐스탄에 많이 나면 타이어는 예, 카자흐스탄에서 만든 거예요. 한 군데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니고 전부 부품들을 그 소련 연방의 각지의 부품 생산 공장이 있다 보니까 연방이 딱 해체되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전부 분업화시키는 거죠. 모든 산업을. 그러다 보니까 예, 막상 소련 연방 딱 해체되니까 그 나라에서 완제품을 만들 수 있는 공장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이나 중앙아시아 이렇게 가보면 지금도 폐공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러시아 연방 때 공장들이 전부 고철로 그대로 남아있어요. 예, 고철 장사하면 잘 되겠던데 그 생각도 <laughs> 들었는데, 예, 이제 그런 산업 시스템이다 보니까 우리나라 자동차도 이제 중앙아시아 자동차도 재밌는 게, 예, 전부 중고차를 유럽이나, 그래서 어, 그 당시에 갔을 때 중앙아시아 한국에 있는 티코, 마티즈 이런 자동차들이 전부 다 중앙아시아로 다 넘어간 거예요. 한국에 하루아침에 없어져가지고 그쪽에 다 팔아가지고 택시들 이런 것들 전부 한국에 있는 티코, 마티즈 이런 게 연비가 좋으니까 음, 거기 택시로 다 운행하고 이랬습니다.
그 수출을 해가지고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어, 지금은 우리나라하고 우즈벡 이런 중앙아시아 교류가 많이, 한국에 이렇게 근로자로 굉장히 많이 오죠. 음. 그 친구들은 예, 이제 그걸 알아가지고 지금도 그 바이어가 돼서 돈 조금 있는 애들은 한국에 와서 중고차 시장에 가서 트럭들을 요새 많이 사갑니다. 예. 그 다음에 한국에 와서 하우스 이런 걸 보고 겨울에도 토마토 이런 게 유럽에 러시아 수출하면 돈이 되거든요. 그, 거기는 하우스가 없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정부에서 막 권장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하고 있는데, 예. 이제 그런 거 기술 배워가지고, 예. 이제 막 신흥 부자들이 막 생겨나고, 예, 옛날에 비해서는 지금 부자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그 나라도 한국에서 아예 이주해서 돈 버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중앙아시아에 가서 음, 어, 한국에서 한 이 년만 돈 벌면 이, 삼천만 원이면 그 나라에 가서 차 사고 중고차 뭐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좀 제일 좋은 거 삽니다. 예. 중고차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전부 벤츠, 아우디, 뭐 비엠더블유 이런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현재는 트럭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어, 자동차는 승용차는 일본 차들이 최고 인기가 있습니다. 네, 제가 몇 달 전에 가보서 보니까, 왜냐하면 연비가 좋고 고장이, 장고장이 일본 차들이 워낙 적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최고 선호하는 차가 지금은 일본 차들, 중고차들을 예, 많이 최고 선호하, 선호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소련 몰락의 계기로 해서 산업이 붕괴되고 이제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외국으로 우리나라 옛날처럼 이렇게 돈을 벌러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집 수리하고 차 사고 이렇게 하면 중산층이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한 이 년 정도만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그리고 골프 치러 굉장히 많이 갑니다. 예. 동남아 잘 모르시는 분들 동남아 많이 가는데, 예, 그쪽에 미녀들이 많고 놀기가 좋은, 물가가 싸서, 예. 또 한국 기업 업체들이 많이 있고 해서 중앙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쪽으로 골프 여행 굉장히 많이 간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되고, 놀기 좋습니다. 예. 이제 그 나라들이 그 한 십몇 년 전에, 지금은 이제 많이 변화됐죠. 아파트도 좀 고급 아파트도 들었었고, 예, 부자들, 오렌지족 같이 부자들도 많습니다. 호텔 뭐 아침부터 외국 쇼핑하고 오는 친구들, 예, 뭐 여자친구 젊은 애들이, 음, 그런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어쨌든 물가는 쌉니다. 싸고 지금도 이렇게 음 이제 몽골하고는 좀 틀린 게, 이제 몽골은 말 그대로 촌만 있고 뭐 이렇게 문화나 문화 유적이나 이런 마을이 뭐 도시 같은 게 크게 형성되어 있지 않은데, 그러니까 중앙아시아는 초원지대면서도 실크로드의 거점이다 보니까 유럽으로, 동유럽으로 카자흐스탄 이렇게 통해서 가다 보니까 예, 그런 또 이슬람 문화와 온갖 인종과 어, 온갖 문명 문화들과 예, 또 상업의 거점이고 중국 어, 제품들이 거의 중앙아시아를 다 장악하고 고급은 한국 제품, 그 다음에 뭐 터키 이런 것들. 요즘에는 어, 프랜차이즈 막 유럽 명품들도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옛날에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이전에는 십 년, 십 년 전에는 그렇게 이제 그 당시에 예, 유럽 어, 중앙아시아하고 지금은 많이 변했는데, 음, 그리고 이제 그 나라들은 보면 이제 중앙아시아 이렇게 쫙 가면 재밌는 게 우즈베키스탄은 검문소가 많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그래서 왜 있냐고 여권 다 확인합니다. 그 옛날에 폭동이 일어나서 어, 헬기로 막 다 쏴 죽여버린 거예요. 그 뭐 대통령이 옛날에 십팔 년 막 이십 년 이렇게 막 왕처럼 막 중앙아시아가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대통령들이 장기 집권하고 선거해도 거의 뭐 하나만 한 예, 그런 선거고, 예, 좀 독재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어, 서민들이 이렇게 불만을 표시를 잘 못해요. 희한하게. 러시아도 그렇죠. 푸틴이 오래 해도 예, 그 문화가 보면 참 독특하더라고요. 장기 집권에 대해서 크게 민주화 이런 걸 요구하지 않아요. 그 이제 그 옛날 폭동이 일어났을 때 헬기로 다 쏴 죽여버려가지고 타임지에 막 나오고 이랬거든요. 또 국경 분쟁도 좀 잦고 옛날에 그래가지고 이제 그 수도에 대통령이 있는 데까지 바로 진격 못하도록 군부대들이 검문소를 딱 설치하고 실체 실탄 넣고, 음. 예, 중간중간에 검문소가 있어도 뭐 크게 문제될 것 없습니다. 여권만 있으면 한국 사람들은 특히 타치를 잘 안 합니다. 요즘에는. 우즈베키스탄은 우즈베키스탄은 도로 사정도 좋고 요즘 우리나라 같이 고속 전철도 들어와 있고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일단 제가 갔을 때는 음, 정말 물가 싸고, 예, 그리고 또 사회주의 시스템이 많이 남아 있어서 예, 의료, 학교 이런 거 다 공짜입니다. 약값 정말 싸고 보험 이런 거 없습니다. 음, 없고 음, 또 재밌는 게, 어, 그 제가 타슈켄트에 지하철이 있는데 지하철을 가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도 몇 가지 우즈베키스탄 가서 놀란 게, 음, 무슨 궁전 같아요. 지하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간다. 백 미터 정도 내려가요. 워낙 깊이 내려가니까 정말 시원하고 여름에도 경찰들이 이렇게 곳곳에 서 있습니다. 네, 많, 사람도 많잖아요. 근데 완전히 무슨 궁궐처럼 벽화에 대리석에 막 정말 휘황찬란하게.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예, 타슈켄트 가면 꼭 지하철 한번 타보십시오. 왜, 어떻게 왜 이런, 이렇게 좋은 걸 좋게 지었냐 물어보니까 이유가 있더라고요. 근데 미국과 소련이 양대, 지금 미국, 중국처럼 체제 경쟁을 할 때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는 서민들한테 이렇게, 그러니까 우위에 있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정책적으로, 미국 하면 뭐 뉴욕 지하철 하면 우범지대 막 지저분하고 낡고 막 이런, 이런 게 강하잖아요.
아니, 여기가, 여기가 새, 여기가.
그래서 이제 체제 우위를 보여주기 위해서 러시아에서, 옛날 소련에서
새는 건가, 어쩌는,
서민들이 이용하는 지하철을 그렇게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제 홍보용이죠. 자기들은 서민들한테, 서민들이 잘 사는 세상이다. 예.
어디가 새는 건지, 여, 여, 여기서 새는 건가?
그래서 실제로 나이 든 사람들 이렇게 보면 러시아 때 시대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어디 널쳤을까?
그렇죠. 먹고 살 일도 별로 없고, 이렇게.
널치지가 않았는데, 이 약통은.
그 당시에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 먹고 사는 문제가 전혀 걱정이 없었고, 음,
여기서 새는 건가, 여기서 새는 건가? 몰라, 올려봤나?
어, 어떤 민원 이런 걸 제기하면 아주 잘 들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약통 있는데 왜 다 버려?
음, 예.
안 새나?
이제 또 그런 것부터 어, 다르고, 그 다음에 제가 중앙아시아의 공통된 책에 없는 잘 모르는 것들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음, 이제 물론 사업했던 것도 말씀드리는데, 놀러, 그냥 놀, 살려고 간 건데, 놀러 간 건데, 음, 그렇게 해서, 음, 중앙아시아 이렇게 이제, 음, 타슈켄트에서 이제 국경으로 가서 육로로, 예, 제가 사는 그 키르기스탄에 가서 그 오지 한국 사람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되는 거 아이가? 어? 그러면서 되는 거 아, 이게 부러졌던가? 안 되는데. 그래, 한 번만 돼? 좀, 산다 봐라. 여기, 여기 있었으면. 여기, 여기.
제가 사는데 저는 이제 모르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한 이 년, 삼 년 가까이, 예, 거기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이어서 어, 거기서 뭐 티비나 이런 데서 잘 드러나지 않는 이제 그 사람들의 문화, 예, 삶의 모습들, 생활들, 의식들, 예, 하여튼 제 인생에 있어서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해서 음, 지금도 생각이 나요. 또 가, 가고 싶기도 하고 한 번씩. 음,
맞아요.
예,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